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이네요. 긍정확언 오십칠 일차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어, 벌써 시월 달이 이제 내일이면 마지막 날이네요. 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어, 재정의 내리는 것에 대한 힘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 날 창원 풋살 아카데미 사업장을 오픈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 풋살이 뭔지도 좀 잘 몰랐고, 그리고 뭐 운영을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인지에 대한 부분들이 완전히 그냥 백지인 상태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이 년 사 개월하고도 어, 십 일이 조금 더 지났는데, 어, 항상 그때 들었던 생각은 뭐냐면, 전국에 있는 수많은 축구 클럽들이 스펙들도 좋으시고 이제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과연 내가 이 축구 교실, 풋살 이 업으로 인해서 잘할 수 있을까? 그리고 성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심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 순간들이 요즘 들어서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뭐냐면, 이런 단어들을 재정의하고 내 스스로 생각하는 그런 힘들을 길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는 선생님이라면, 그리고 이제 축구 지도자라면, 어떤 강습을 하는 레슨을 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거기에 합당한 자격증을 가지고 해야 된다 라는 게 일반적일 겁니다. 물론 뭐 자격증, 자격증 자체를 뭐 잘못됐다, 뭐 없어도 된다 라고 비하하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자격증이 있으면 좋습니다. 그런데 그 자격증이 있는 것도 좋지만, 제가 생각하는 이 선생님 그리고 지도자로서의 그런 모습의 정의는 먼저 살아냄으로써 삶으로 보여주는 사람, 이게 제가 생각하는 선생님이나 지도자의 정의였습니다. 그러면 내가 훌륭한 선생님이 되거나 좋은 지도자가 되려면 먼저 살아낸 것을 아이들에게 가르치면 나는 좋은 선생님이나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운동만 잘하면 이 아이들이 좋은 선수가 되고 그리고 프로축구 선수에 뽑히겠는가 라는 것은 사실 제가 아이들을 아직까지 어, 대학교 때까지 그 이상으로 육성을 해보진 않아서 정확하게 답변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어, 아이들이 더 좋은 선수가 되냐 되지 않느냐 이런 것들을 결정짓는 것은 올바른 생각 그리고 제대로 된 생각을 하는 것이 좋은 선수, 올바른 선수가 되겠다라는 것을 제 스스로 정의 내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들에게 접목시키고자 하는 것은 어, 독서를 해서 그 독서를 통한 어, 이 생각하는 힘을 기르고, 그 다음에 독서를 통해 아이들의 어휘력이나 이해하는 능력을 기르고, 그 다음에 글쓰기를 통해서 이해력과 사고력 그리고 창의력을 기르고 생각하는 힘을 기른다에 포커스를 맞추고 아이들을 지도할 생각입니다. 물론 취미반 아이들은 그렇게까지는 할 수는 없습니다만 선수반이 이제 십이월 달부터 시작되면 그런 부분들을 접목을 해서 아이들을 육성시킬 시킬 겁니다. 그리고 취미반 아이들도 제가 매일 독서를 하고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그리고 매일 글을 쓰고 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저의 그런 이런 생각이나 그리고 인성적인 부분들이나 마인드적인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 변화된 모습들을 토대로 아이들을 지도하는 건데, 그 스포츠가 풋살일 뿐인 겁니다. 그래서 그런 그렇게 뭔가 차별화된 저만의 이런 그 차별화된 부분들을 통해서 아이들을 지도하면 저는 시간이 걸릴지언정 반드시 창원 풋살 아카데미가 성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독서를 하고 매일 글을 쓰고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면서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 삶을 아이들에게도 그대로 보여줘서 그 아이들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런 습관들이나 마인드적인 부분들을 같이 잡아주는 것이 저의 궁극적인 목적이자 목표이자 저의 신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절대로 꺾지 않겠다라는 부분들입니다. 그렇게 스스로 뭔가 정의를 내리고 정리를 하고 났더니 어, 뭔가 어, 제 스스로도 조급해지지 않고 단단해지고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저의 생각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업그레이드가 된다면 당연히 아이들이 받는 교육은 퀄리티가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요. 어, 축구를 잘하고 축구를 잘, 축구에 대한 지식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아서 잘 가르칠 수 있는 분들은 대한민국에 그리고 전국에 정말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이면에 독서를 통한 글쓰기 그리고 사색 그리고 생각법을 접목해서 전달하는 사람은 이 창원 풋살 아카데미가 유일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나는 내 자신이 좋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나 자신이 좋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나 자신이 좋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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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오천만 원을 달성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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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원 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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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원 풋살 아카데미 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땅 오천 평 부지에 부동산 자산 규모 백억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풋살 브랜드 풋살 이즈 라이프를 운영하고 있는 사업가가 되었다. 땅 오천 평 규모의 부동산 가치 백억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풋살 브랜드 풋살 이즈 라이프 풋살 이즈 라이프 브랜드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되었다. 풋살 땅 오천 평 규모의 땅 오천 평 규모의 풋살 부동산 규모 백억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풋살 브랜드 풋살 이즈 라이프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됐다. 반드시 다 이루어졌다. 감사합니다.